주님 평화. 그 인간의 본능은요, 이성을 앞질러요. 어, 우리가 너무나 굶주리고 생존 본능이 만약에 있게 되면 어, 이게 구정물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목이 마르면 그 물을 먹죠. 어, 제가 지난밤 꿈에 그런 꿈을 꾸긴 꿨습니다. 그런 어떤 절박함 속에서 본능적으로 행동하는, 어, 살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회피한다거나 본능적으로 도망을 간다거나 본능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그런 꿈을 꿨던 것 같은데, 예, 인간의 본능은 그만큼 평상시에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어떤 판단을 앞섭니다. 생존 욕구기 때문에 자율신경처럼 어, 그게 어느 정도로 강하냐면, 예전에 그 일본이, 제국주의 일본이 어, 칠삼일 부대라는 생체 실험 어, 하는 곳을 만들어서 많은 실험을 했었을 때, 만행이죠. 어, 어떤 아기 엄마, 아기를 낳은 아기 엄마랑 아기를 어, 밀폐된 방에 넣고 계속해서 방 온도를, 바닥을 온도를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쪄 죽게 만드는 거죠. 근데 이제 처음에는 엄마가 아기를 안고 막 발을 동동 구르면서 막 괴로워하면서 울부짖다가 살고자 하는 그 욕구가 강하니까 결국은 너무도 끔찍하지만 아이를 바닥에 놓고 아이를 밟고 올라섰다는 거예요. 울면서. 그리고 결국은 뭐 둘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건데, 그만큼 본능이란 건 무서운 거예요. 대-, 엄청난 겁니다. 살고자 하는 욕구라는 건. 그런데 여러분 아마 그런 기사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평범한 사람이 어떤 초인적인 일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 예를 들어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지금 연도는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지만 자기 아기가 차에 깔렸어요. 그걸 보고 엄마가 한 손으로 차를 들어서 아기를 빼낸 거예요. 순식간에 일어난 일인데 말도 안 되는 거죠. 가녀린 엄-, 여자가 그 무거운 차를 앞을 들어서 무슨 슈퍼맨도 아닌데 뺀 거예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근데 <clears throat> 아이를 살려야 된다라는 그 생각이 그런 평범을 넘어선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게 하는 거죠. 근데 그게 불가능한 것 같지만 사실은 가능합니다. 우리 인간이 뇌를 정말 쓸 수 있는, 뇌에 쓸 수 있는 게 뇌 총 기능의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고들 하잖아요. 어, 뇌를 한 오십 퍼센트 쓰면 벌써 이제 초초초 천재가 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밖에 못 쓰고 있고, 사실 우리 근력도 어떤 인간이 스스로가 스스로의 컨트롤이죠. 당연히 이건 더 이상 못해, 안 돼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못하는 게 있을 뿐이지 정말 어, 그 생각의 limit가 해제가 되면 어, 정말 초인적인 힘, 초인적인 능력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평상시에는 안 나오고 결국은 우리들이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이해하는 만큼 훈련과 노력을 해서 몸을 키우고 해서 지금 제가 백 미터를 구 초에 달린다는 건 불가능하고 그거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실제로 구 초에 달린 사람들이 있잖아요. 제 눈으로 볼 때 그거는 정말 기적인 거죠. 제가 아무리 멀리 열심히 도움닫기해서 멀리 뛰어도 삼 미터 뛰는 게 삼 미터? 또 못 뛰죠 지금은. 그게 고작인데 칠, 팔 미터 이상을 뛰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근데 우리들은 이해를 하잖아요. 훈련을 통해서 근력이 강화돼서 한다. 하지만 그런 것을 생각 않고 그냥 봤을 때는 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초인적인 힘이 나오고 나는 안 되지? 그죠? 그게 바로 우리 몸에 내재되어 있는 힘이라는 거예요. 그걸 내가 훈련을 통해서 합리적으로 내가 난 할 수 있다라는 것이 내 머리에 인식이 될 때 우리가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음, 실제로 그래서 <clears throat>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게 중요한 게 열심히 운동 연습을 해서 대회에 나가는데 본인이 너무 불안하고 나 할 수 있을까 자신감이 없을 땐 연습 때는 수도 없이 성공했던 어떤 일들이 실패를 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잖아요. 그만큼 생각이라는 게 대단한 겁니다. 생각은 본능을 앞서요. 생각은 본능을 앞서는데 일반적으로는 훈련을 통해서 본능보다 생각을 우선으로 할 수 있을지 몰라도 평소에는 그게 생각이 본능을 어, 앞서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유일하게 생각이 본능을 앞서는 경우는 아까처럼 누군가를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정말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욕, 욕구가 엄청날 때 본능을 앞서서 특별히 저는 그 부분에 주목하고 싶어요. 예수님께서 마귀를 쫓아내고 눈먼이를 눈뜨게 하고 앉은뱅이를 걷게 하고 한 모든 것들이 기적으로 보면은 어, 놀라운 일이고 하, 어, 뭐 대단한 일이고 할 수 있겠지만 사랑으로 보면은 당연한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놀랍긴 하지만 사랑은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아까 어머니의 예를 든 것처럼 사랑은 불가능함이 없어요. 그리고 사랑은 본능을 앞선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즉 뭐냐면 하느님의 본성은 사랑이고 하느님은 죄를 용납하는 분이 아니세요.
죄와 함께 있고 싶어 하지 않으신 분이란 거죠. 근데 하느님이 이 죄 중에 오셨단 말이에요. 사람이 되셔서. 그리고 죄인들과 함께 하셨다는 거죠. 이거는 하느님 본성에 어긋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심지어 죽음을 모르는, 죽음 자체가 말이 안 되는 하느님께서 죽음이라는 것을 또 체험을 하시잖아요. 경험을 하시잖아요. 이거는 본성을 거슬, 하느님의 본성을 스스로 거스르는 거예요. 그 이유가 하나라는 거죠. 사랑이라는 거. 사랑이라는 그 이유 하나로 하느님의 본성을 거슬렀어요. 스스로가. 놀라운 거죠. 오늘 복음을 보면서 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들은 여전히 음, 본성에 머물러 있고 또 합리적이다, 이성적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나의 판단, 나의 생각, 그 안에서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해석하려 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랑에는 둔해지고 그냥 본성적인 일, 본능적인 일, 뭐예요? 편한 거, 즐거운 거, 뭐 먹고 마시고 즐기, 즐기는 거, 이런 것, 누리는 거, 이런 것에 훨씬 더 마음이 가죠. 왜? 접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어, 인간의 눈에 하느님의 이러한 사랑행위는 되게 어리석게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음, 우리가 본성을 거스르는 그 생각의 힘, 특별히 사랑을 바탕으로 한 이 생각의 힘은 결코 우리의 일반적인 사고를 뛰어넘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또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을 충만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것, 음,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 그러고 보면 저도 어, 사랑이 부재된 상태에서 많은 시도를 했다가 스스로 포기하고 스스로 주저앉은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용기도 없었고 또 스스로가 스스로를 제한해버리는 거죠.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실천하면 그것이 잘 되고 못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 자체가 이미 성공이고 이루어진 건데 회개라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루카복음에서는 나를 따르라라는 주님 명령에 어, 레위가 따라갈 때 그 따라가다라는 그 동사가 반과거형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따라감은 어, 과거도 아니고 현재도 아닌 반과거형, 즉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져서 가야 되는 거예요. 돌아섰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한 발짝 걸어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끊임없이 걸어가야만 한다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사랑해야만 그 사람, 그 존재를 사랑하는 존재를 따라서 혹은 사랑하는 가치를 따라서 내가 계속 갈 수 있는 거지, 사랑이 없으면 내 생각으로 돌아섰을 때 결국 어느 정도 때 생각이 바뀌면 다시 되돌아가거나 그 자리에 멈춰설 수 있다는 거. 그런 면으로 생각했을 때 저도 참 많은 순간 제자리에 머물거나 돌아서거나 또는 주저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 어, 생각으로 이것이 성공할 것인가 실패할 것인가 이루어질 것인가 말 것인가 어떤 그것에 대한 고민, 걱정으로. 근데 뭐, 뭐가 되든 안 되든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되는 거는 구원받는 거니까. 이 세상에서 뭐 되고 안 되고는 크게 크게 지금 중요한 건 아니고, 어, 음, 세상에서 결과를 내려고 했던 저의 약간 어리석은 생각들 반성하고 정말 이제부터라도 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실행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그냥 더 이상의 나의 판단은 내려놓고 어, 기쁘게 어, 실천하는 것으로 나의 삶을 조금 더 어, 풍요롭게 또 기쁘게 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서로 사랑하는 그런 어, 아름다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laughs> 주님 평안.